자, 23년도 3월 20번 모의고사 문제 중화반응 문제풀이 들어갑니다. 0.1몰 농도 HA, A몰 농도 XOH, 3A몰 농도 YOH2 수용액을 혼합한 용액 가와 나에 대한 자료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가와 나에 대한 자료에서 또 기계적으로 써줘야 되는데 기역, 니은이 염기성 물질 두 가지인데 누가 누군지 우리가 좀 감을 잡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 일단 0.1 곱하기 50을 해주면 여기 있는 구경꾼 이온과 알짜 이온은 각각 5개가 들어있고요. 기역과 니은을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 지금 보니까 나는 무슨 성이라 라고 얘기를 해서 나가 중성이래요. 자, 중성일 때 A이온분의 X이온과 Y이온의 누구예요? 몰농도요. 그러니까 구경꾼 이온들만 가지고 자, 각 이온들의 몰농도 분의 몰농도를 했는데요. 가에 들어있는 A이온, X이온, Y이온은 모두 다 부피가 똑같기 때문에 굳이 몰농도를 구하지 않고 이온의 개수를 그냥 대입해서 18이라고 설정하시면 됩니다. 나도 마찬가지죠. 나에 있는 각 이온들이 각각 가지고 있는 부피는 모두 다 똑같기 때문에 이온의 개수만 가지고 합니다. 그런데요. 가에서 나로 갈 때 A이온의 개수는 일정해요. 똑같은데 지금 X와 Y 이온수가 현격하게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자, 지금 니은 용액 줄어들었어요. 맞죠? 니은 용액 줄어들었고 그 다음에 우리 20에서 얘로 갈 때 얘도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그래서 줄어들어서 이제 중성이 되면서 얘네들의 수학적 데이터가 감소하게 되는데요. 누구를 A 몰농도 XOH로 잡고 3A 몰농도 YOH2로 잡을 것인가가 문제인데요. 얘가 지금 10밖에 감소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얘가 되게 많이 감소했을 것으로 예상을 해요. 그쵸? 그리고 되게 많이 감소했을 때 이온수가 확 줄면서 중성에 도달한다로 가셔야 되거든요. 자, 산은 똑같은 양이 들어와 있고요. 그래서 선생님은 그러한 감으로 기역을 3A 몰농도 누굽니까? YOH 누구요? 2로 잡을게요. 그 다음에 얘는 A 몰농도 XOH로 잡겠습니다. 요렇게 10만 줄어서는 얘가 되거나 얘가 되거나 별로 안 되고 여기서 많이 줄었을 것 같아요. 많이 줄 때 이가가 많이 줄어들어야 얘네들 이제 맞춰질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래서 요렇게 해서 데이터를 잡고 진행을 해볼게요. 근데 거꾸로 잡아서 진행을 해도 얘네들은요, 문제가 막 풀리는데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지는 않을 거예요. 가서 대입해서 되냐 안 되냐만 보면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들어온 수산화 이온이 자, 6, 22, 120A개가 되나요? 그치? 그 다음에 60A개가 됩니다. 맞죠? 자, 그 다음에 여기 V에서는 무엇이 돼요? 6AV, 3AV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얘는 30A 맞죠? 그 다음에 20A 이렇게 돼요.
<clears throat> 그러면 얘네들 A이온분의 요거를 18대 7을 놓고 얘네들은 중성의 데이터를 갖다 놓으시면 되죠. 자, 그러면 우리 누가 됩니까? 먼저 자, 여기 가에서 A이온이 몇 개야? 5개. A이온은 안 해도 돼. 어차피 양쪽이 분모가 똑같아서 약분이 될 거예요. 그래서 누구만 따져주면 됩니까? X이온과 Y이온만 따져주시면 돼요. 맞죠? 자, 그러면 X이온, 자, 누굽니까? X이온이 30A개죠. 그치? 거기다 Y이온 60A개니까 몇 A개예요? 90A개. 대 여기서 X이온이 누가 됩니까? 20A 플러스 3AV가 돼요. 됐나요? 그치? 자, 그런데 요렇게 됐어. 요렇게 했더니 몇이야? 18대 7이야. 근데 이제 각 항목마다 A가 있죠. 모두 다 없애주셔도 돼요. 됐나요? 그치? 그 다음에 9, 28, 2, 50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7, 5, 35는 20 플러스 3V가 돼요. 그러면 15는 3V가 되나요? 따라서 V는 몇이 나옵니까? 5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얘네들이 분모가 A이온이잖아. 그치? 그러면 양쪽의 A이온의 개수가 같기 때문에 둘 다 똑같이 삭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분모의 A이온을 따져주지 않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성이라는 데이터. 요거 활용하셔야 되겠네요. 자, V가 5가 나왔어요. 그치? 그래서 결국 V가 5가 나오면서 얘는 몇이 됩니까? 5, 6, 30, 30A. 그 다음에 15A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중성이라 했으니 여기서 들어온 수소이온이 몇 개? 5개. 맞죠? 여기서 들어온 수산화 이온이 30A, 20A. 그래서 50A개. 따라서 A는 몇이 나옵니까? 0.1이 나와요. 됐나요? 그러면 A는 0.1분의 5 해서 50이 나와요. 그런데 이 문제에서요, 이거를 반대로 설정해도 시간이 얼마 안 걸려요. 반대로 설정했을 때 택도 없는 숫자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걸 돌아갔다 온다 하더라도 시간은 별로 걸리지 않으니 얘네들은 그렇게 만약에 이제 타당성을 입증하기 어려우면 반대로 해놓고 풀었다가 음수가 나오면 거꾸로 뒤집어도 됩니다.